상호 분당한다는데.
추억 하나 만들어주자.
다시 바꾸자!
지고 너 잘하는 거 한번 하자.
야, 야, 관서! 상호야, 가자. 언제 우리끼리 또 여행 가보겠냐? 근데 벌써 입대가 가능해? 어른이잖아. 당당하게 자리 잡고 먹잖아.
어른이 어른답게 굴어야지 왜 여자를 때려?
애들이 남편을 죽였다고요.
왜 이러세요?
저는 진짜 말리기만 했단 말이에요.
야, 내가 깡패야? 도대체 왜 그랬어, 왜?
난 잘못 없어.
나도 잘못 없어.
다 회피하지 마.
손잡지 마. 너도 무섭잖아.
진짜 우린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냐. 우린 어떻게 되는 건데요?